여러분, 조선 중기의 여성 시인 허난설헌을 아시나요? 그녀는 단순한 시인이 아니라 당시 여성의 사회적 제약을 뛰어넘어 자신의 지성을 펼친 파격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허난설헌은 남성과 대등한 학문적 능력을 보이며 뛰어난 시와 문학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시는 감정의 깊이와 철학적 통찰력으로 가득 차 있어 당대 문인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죠. 허난설헌은 글을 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성의 지적 능력을 사회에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당시 매우 제한적이었던 여성의 사회적 지위를 넓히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허난설헌의 삶은 조선 사회의 성차별에 맞서 싸운 선구자적 존재였으며 후대 여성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시와 문학 작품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여성의 지적 능력과 사회적 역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허난설헌은 단순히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허난설헌의 파격적인 여성 지성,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세요.